이번 9회는 긴장감 넘치는 사건들로 가득합니다. 오늘은 구담지의 정체가 드러나며 벌어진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먼저 박대장은 구담지의 정체를 눈치채며 이들의 계획에 균열이 생깁니다. 같은 시각 홍식은 신학교 공격에 실패한 부하를 잔혹하게 처치하며 소름 끼치는 말을 남깁니다. 그냥 다 죽어버리자. 이에 남두원이 이를 책망하자 홍식은 그럼 당신이 막아주면 되는 거 아니냐? 며 대담한 태도를 보이고 두원은 이를 단호하게 지적합니다. 한편 해일과 경선은 여장과 복면으로 변장을 하고 배 안으로 들어가는데 성공합니다. 주변의 의심을 피하며 작전은 순조롭게 진행됩니다. 병원에서는 해일이 천사의 격려를 받고 병원 음식을 폭풍 흡입하며 건강을 회복합니다. 해일의 소식을 들은 구담즈는 배에서 탈출하려는 계획을 세우지만 박대장에게는 엄마를 만나러 간다고 핑계를 댑니다. 고마르타 서장은 해일에게 자신의 억울함을 하소연합니다. 부하들에게 무시당하고 박대장에게 협박까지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에 해일은 홍식에 대한 자료를 건네며 반격을 준비합니다. 남두원은 신임 검사장에게 갑질을 당하며 어려움을 겪지만 상황은 점점 더 긴박해져 갑니다. 한편 고마르타 서장은 경찰 강력계에 마약 수사를 중단하라고 지시하며 새로운 마약팀장을 소개합니다. 해일과 최도훈은 시민감시단으로 합류해 서장과 함께 출동합니다. 세 사람만으로 이루어진 소규모 팀이지만 이들의 사명감은 뜨겁습니다. 홍식의 부하들은 부산을 떠나야 한다고 조언하지만 홍식은 단호히 이를 거부합니다. 경선은 그에게 사장님도 안 떠날 거죠? 라며 은근히 떠보는 모습을 보입니다. 구담즈는 열빙어를 압박하며 배 안에 갇혀있는 여자의 정체를 밝히라고 합니다. 열빙어는 그녀가 언더커버 경찰이라고 실토하지만 자신을 알아볼 경찰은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갇힌 여자가 국정원 요원일 가능성이 드러나며 긴장감은 더욱 고조됩니다. 드미트리는 박대장에게 고자예프 고독성을 소개하며 은밀한 정보를 흘립니다. 고자예프는 투자 이야기를 꺼내며 배 안에 폭탄이 설치되어 있다는 위협적인 말을 합니다. 배 안에서는 구자영이 불장어 살풀이라는 핑계로 은밀히 조사를 진행합니다. 복잡하게 얽힌 음모와 긴박한 상황 속에서 사건은 점점 더 클라이맥스를 향해 갑니다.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 에피소드에서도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홍식이 출장을 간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경선은 속으로 생각하죠. 이놈 슬그머니 도망치려고 그러는 거 아냐? 홍식은 경선에게 같이 가서 법적인 도움을 달라고 요청하지만 경선은 단호히 거절합니다. 난 공무원이라 사적인 일은 못해요. 홍식이 보쌈 이야기를 꺼내자 경선은 족발파임을 강조하며 이 묘한 대화는 끝이 납니다. 그 사이 남두원은 박경선 검사가 김해일 신부의 병실에 나타났다는 보고를 받습니다. 속으로 내 맘속에 저장이라며 상황을 관찰합니다. 그런데 여장한 해일과 복면을 쓴 경선이 배 안을 돌아다니며 불장어의 영혼을 찾는다고 외치며 본격적인 작전에 나섭니다. 그 사이 해일은 감금된 국정원 요원을 구출하는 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곧 홍식과 배 안에서 치열한 격투가 벌어지고 싸그리파 조직원들에게도 공격당하며 위기에 처합니다. 홍식은 결국 해일에게 총을 겨누지만 경찰 사이렌 소리가 들리는 순간 해일은 총을 걷어차며 탈출에 성공합니다. 한편 독고성은 뜬금없이 영정사진이나 찍어야겠다고 말하며 의미심장한 분위기를 풍깁니다. 해일은 자신이 병세를 숨긴 것에 대해 미안하다며 혼자 가면 빨리 가지만 함께 가면 오래 간다는 교훈을 잊고 있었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반전. 김 계장이 사실 언더커버 요원이었음이 밝혀집니다. 돌아온 해일과 이웅석 신부는 서로의 과거를 꺼내놓습니다. 해일은 웅석이 과거 철거민 투쟁 중 화염병을 던졌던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웅석은 그 사건으로 친한 친구를 잃은 충격에 과거를 숨기고 있었죠. 하지만 해일은 희생은 누군가 이어가야 해결이 된다고 말하며 웅석을 격려합니다. 그 와중에 경선의 오피스텔에서 충격적인 과거가 밝혀집니다. 과거 연쇄살인범이 그곳에 살았었고 경선은 사건과 땡땡이 귀신이 연관되어 있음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홍식이 본색을 드러냅니다. 그는 박경선을 납치해 성당에 묶어두고 해일을 유인합니다. 경선을 마약 중독자로 몰아 처형할 상황을 만들고 해일에게 극한의 선택을 강요합니다. 권총으로 자결해 경선을 구하든지 아니면 교리를 지켜 경선을 희생시키든지 선택해라. 시간은 단 3분이다. 경선은 해일에게 나 때문에 희생하지 말고 나가라며 설득하지만 해일은 그럴 수 없다며 단호히 대답합니다. 경선은 오히려 그럼 한쪽 주사기를 맞아봐 라고 해일을 도발합니다. 해일은 모든 갈등과 혼란 속에서 자신의 머리에 총구를 겨누며 극단적인 결정을 내립니다. 이제 모든 것이 한순간에 뒤바뀔 수도 있는 긴박한 상황. 열혈사제 시즌2 10회의 클라이맥스는 그야말로 눈을 뗄 수 없는 명장면의 연속입니다. 다음 이야기가 더 궁금해지는 이 순간, 과연 해일과 경선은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